안녕하세요, 옴니뷰입니다. 오늘은 차주분께서 직접 대전에 오셨어요. 대전에 오셔서 NS4 3D 어라운드뷰 작업을 하시려고 오셨고요. 만 TGM290 모델이고요. 만트럭 중에는 좀 작은 모델이죠. 제 차량에 지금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오늘도 열심히 시작해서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wing body top 안쪽에 배선 작업이 이제 거의 다 완료가 돼갑니다. 이렇게 사이드 배선은 이렇게 측면 부분에 타공을 해서 그 배선, 카메라 배선을 빼서 corrugate 씌운 다음에 알루미늄 배선 몰딩을 이용해 갖고 이렇게 앞쪽까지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방법으로 이렇게 corrugate하고 배선 몰딩 사용해서 이렇게 앞쪽으로 진행을 하고요. 후방 배선은 이 아래쪽에 밑에 부분으로 배선이 이동을 합니다. 이게 차량의 여건이나 작업 여건에, 차량의 작업 여건에 따라서 후방 카메라 배선은 아래쪽으로도 빼기도 하고 위쪽으로도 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top 안쪽 배선 작업이 다 마무리가 됐고요. top 안쪽에서 나온 배선들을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프론트 카메라 배선은 이렇게 타공을 해서 corrugate 씌워서 이렇게 쇼바 본넷을 올리고 내려도 간섭이 없도록 이렇게 해서 신경 써서 저희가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작업 마무리가 다 돼서 공차 보정하려고 패턴을 깔았습니다. 이게 측면 카메라 차량의 총 길이의 중앙에 가장 상단에 붙일 수 있는 부분에다가 설치를 하고요. 이렇게 그 측면 카메라가 갑바에 붙어 있어서 쉽게 떨어질 거라고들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 각관 자리, 지나가는 자리에 그 높이에서 가장 최상위 부분에 저희가 각관이랑 같이 고정을 하기 때문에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전방 카메라 후드 최상단 부분에다가 와이퍼 바로 밑에다가 설치를 했고요. 반대쪽 사이드 카메라도 차량 총 길이의 중앙 부분 최상단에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꼭 저희가 아닌 저희 옴니뷰 대리점에서도 저희와 동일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많이 어시스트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이렇게 남겨서 대리점들한테도 참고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영상을 남기고 있어요. 지금 후방 부분은 자, 보시면 원래 순정 후방 카메라가 있어요. 그 카메라 바로 밑에 이렇게 고정을 합니다. 작업 완료가 돼서 공차 보정까지 다 완료가 됐습니다. 앞뒤 패턴을 보시게 되면 이제 원래 처음에 깔았을 때는 패턴이 많이 일그러져 보이거나 삐뚤게 보이거나 그렇게 보여져요. 보정을 하지 않게 되면 그 영상 합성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똑바로 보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공차 보정이 꼭 필요한 거고요. 이렇게 앞뒤 패턴을 보시면 똑바로 일자로 잘 정렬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around view 작업을 다 마쳤고요. 간단한 트리거 작동 영상하고 기능들 몇 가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좌측 깜빡이 넣으시면 이렇게 bird view가 보이시고, view mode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살짝 옆으로 당겨서 또 보여지는 그런 view mode가 나와요. 그리고 요거는 top view 플러스 좌측 평면 view, 이렇게 해서 선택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우측 깜빡이를 켜시면 이렇게 우측 bird view, 그리고 한번 누르시면 당겨서 이렇게 보여지시고, 또 한번 누르시면 top view 플러스 평면 view 이렇게 해서 보여지게 됩니다. 비상 깜빡이를 넣으시게 되면 이렇게 bird view가 보이시고, 한번 누르시면 뒤쪽 확대돼서 보여지는 평면 view가 보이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앞쪽 확대해서 보여지는 평면 view가 보입니다. 그리고 후진을 넣게 되면 예전에는 이제 기본 view가 top view가 오른쪽에 있고 평면 view가 오른쪽에 있는 그런 view mode였는데, 지금은 아예 그냥 일체를 시켰어요. 그냥 기본 view mode를 후방 영상 옆에 오른쪽에 top view로 그렇게 나오게끔 view mode 설정을 변경을 해드렸고요. view mode 버튼 누르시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부분 확대해서 보고, 그리고 풀화면으로 볼 수 있게끔 그렇게 view mode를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리모컨으로 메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블랙박스 영상처럼 이렇게 녹화되어 있는 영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 앞뒤 좌우 녹화된 영상이 이렇게 녹화된 영상이 플레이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around view는 화각이 넓다 보니까 앞뒤 좌우 녹화가 됐을 때 거의 사각지대가 없이 녹화가 됩니다. 이게 최대의 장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커서를 한번 놓으시게 되면 네, 확대해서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앞뒤 좌우측 이렇게 확대해서도 이렇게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뷰 모드 구성을 다시 메뉴 버튼을 여러 번 누르면 다시 원래 영상으로 이렇게 나와요. 네, 오늘 작업 다 완료한 상태에서 이제 오늘 마무리를 짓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더 부탁드리고, 항상 오늘보다 내일이 더 즐거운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